안녕하세요. 저녁 시간입니다. 방금 전 emergency vehicle, 그 긴급 차량이 제 앞에서 제 옆을 스쳐서 뒤로 지나갔습니다. 이러할 경우에는 긴급 차량이 우선 차량이기 때문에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파란불이라 하더라도 멈춰 서야 됩니다. 움직이면 안 됩니다. 지금 제 앞에서 비보호 좌회전을 우선권은 저에게 있습니다만은 직진 차량한테 그냥 무시하고 먼저 좌회전을 한 차량이 지나갔습니다. 아무튼 아주 빈번하게 그 위반 차량이라든가 그 risk taking 하는 그 부담스러운 차들이 많이 있는 게 사실인 현실인데요. 며칠 전 그 사람이 사망한 그 현장을 제가 지나갔다는 말씀을 영상으로 올린 적이 있었는데, 오늘은 두 차례에 걸쳐서 그 길거리에서 그 좌회전, 그러니까 사거리에서 직진하는 차와 저기 그 회전을 하는 차하고 부딪혀서 아주 그 심하게 파손된 차량을 두 차량이 아주 심하게 파손되었는데 사람은 다친 것 같지 않습니다만은 그거를 두 번이나 목격을 했습니다. 오늘 사고 현장을. 사람은 안 다친 것 같았었지만은 차는 엄청나게 많이 부서졌습니다. 상대 자동차와 그 상대방 차하고요. 아무튼 조금 더 안전하게 신경을 쓰면서 올바른 습관으로 운전하면은 참 면할 수 있었던 그런 사고들인데도 어처구니 없이 사고 나는 현장을 많이 목격을 합니다. 저는 지금 지금 제 앞에 있는 차가 notice 없이 그 깜빡이를 안 켜고 급하게 그냥 제가 다가가고 있었는데도 차선 변경을 해서 들어와서는 또 아주 천천히 갑니다. 저런 행동을 하는 거는 그 운전이 미숙하다고 볼 수밖에 없고요. 아니면은 자기 위주로만 생각을 하고 공유도로에서 그 안전수칙을 지키지 않고 하는 행동들입니다. 제가 조금만 더 속도가 빨랐고 미처 발견을 못했으면은 히트를 할 수도 있었던, 제가 그 추돌을 할 수도 있었던 그러한 상황이거든요. 정말 조심들 하셔야 되겠습니다.
뭐 하는 말이 맨날 거기서 거깁니다. 운전 강사가 직업이다 보니까 교통안전에 대한 이야기 외에는 뭐 달리 할 말이 없지 않습니까, 제가. 그러나 같은 상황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도 없고, 그 유사한 상황, 면할 수 있었던 그런 사고를 피하지 못하고 부주의해갖고 일으키고 당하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볼 때마다 정말 참 속이 상하고, 제가 가르치는 학생들에게 정말 쉬지 않고 똑같은 얘기를 그 반복을 해서 그 세뇌를 시키다시피 그 안전에 대한 말을 아주 강조를 합니다. 저는 지금 올림픽길을 따라서 동쪽에서 서쪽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지금 시간은 저녁 7시 15분인데 벌써 깜깜합니다. 요즘 해가 조금 예전보다 빨리 어두워집니다. 오케이, 오늘도 안전운전에 대한 당부 말씀을 드리면서 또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은 저녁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또 뵙겠습니다.